아니 씨발, 흰딩기는 뭐고 인시희는 뭐고 <laughs> 오도방정 강제띠는 뭐야 씨발. 이 병신 새끼들 닉네임이 다 왜 있다고야?
내 선택을 받은 자가 세계를 거닐며 증오의 씨앗을 뿌리는
도투더마 아까 걔 도살자잖아. 와, 여세를 몰아서.
아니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시공의 폭풍 전체가 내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다.
아, 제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새끼들 왜 다 따라오는 거야?
흥미로운. 너에게서 흘러나오는 악마의 기운을 내가 이젠 더
아니, 근데 우리 조합 레전드네?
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지금 팔 슝
감지하지 못해.
정복 시작까지 얼마 남지
벌린 거 봐, 슝.
좋다, 씨발.
않아. 이 요새를 공격하세요.
아,
5, 4, 3, 1.
아니지.
아,
좋다, 씨발.
전투를 시작하라.
좋다.
부숴버리시다, 저희가.
아,
전부 부숴주지.
전부 부숴버리겠다. 넌 뭐야? 넌 뭐야?
뭐야, 너희한테 관심 없어. <laughs> 그래도 그거 맞는 건 좀?
어, 아, 아 근데 뭐야?
새로이 일어날 것이다.
얘네 왜 보세 다 있어?
네 부활로 온 땅이
그러게. 얘도 똑같은 짓 하려는 거 아니야?
뭔데 보세 다 있지? 다섯 명이서 씨발 왜 보세 다 있는 거지?
그냥 아래.
<laughs>
<laughs>
오펜스 파울은 이렇게 세네.
아, 씨발.
적을 경멸감에 빠뜨려라.
띠링.
가는 중이야.
아, 미안해.
가는 중이야.
뭐야 이 새끼.
야, 기절을 걸어야지. 그걸 연결 어떻게 해?
캠프 따위 모르는 데스. 여세를 몰아서? 타이커스가 굉장히 신기한 특성을 갖네.
나서스도 있으니까 그냥 평트리 탈렸는데. 아, 뭐야.
아, 영웅들이여.
뭐야?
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.
아니, 차라리 발해하는 노리지.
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
쟤네 그냥
아이,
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?
바텀에 눌러붙어 살고 있네.
왠지 바리안 가면 딸 수 있을 것 같아.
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. 저것들을 모으거라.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.
야, 침묵을 걸어야지, 친구야.
형이 또 저걸 기절 걸었어요?
뭐야, 이 새끼.
저기서 1대1로 있겠냐고 친구야. 야, 너 Q를 못 맞추면 어떡하니 발리라야.
어, 씨발. 잠깐만.
적을 처치했다. 너는 내 증오의 화신이자 영원한 경멸의 화신이다.
우리 지는데. 아, 저거 노바가 죽으면? 얘기가 똑같죠? 아, 이거 괜히 도살자 고기만 존나 주워 먹었는데 이러면?
근데 먹긴 먹었음. 어, 씨발, 이 새끼 뭔데 고기가 190개야?
아이! 아이!
<laughs>
뭐? 뭐 병신아 씨발 존나 핑 찍네 씨발놈이.
나지보가 위험하다고 경고를 했어.
아니 죽여줬는데 뭘 씨발 존나 핑 찍고 있어.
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.
어, 근데 씨발, 도살이 고기를 존나 빨리 모았네요, 님. 이 상황을 어떻게 하죠?
곧 도착할 거야.
좆된 것 같기도 하고.
특성을 선택하는 걸 허락하겠다.
뭐야, 이 병신. 병신이 아니었다?
여기 도적이.
<laughs>
당했구나.
아, 우리 지금 보니까 정타족이 아서스네. 조합도 족같네.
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.
님, 저희 언제부터 그런 거 신경 썼습니까?
누가 날 좀 거들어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제 방패는 아니죠? 방패는 씨발. <laughs> 왜 싸워 얘들아. 우리 존나 도망다녀야 돼 지금.
병신들. 저 새끼들 무시합시다.
저희 할 걸 합시다. 아니 그 시간에 캠이나 처먹어. 아니, 발리라가 일단 할 줄 모르네.
누가 날 좀 거들어.
아니 그걸 어떻게 잡아 비용신아. <laughs> 그걸 어떻게 잡아 비용신아. 이 씨발. 방패 발휘하는 씨발.
빤스런.
우리 공성 노리러 올까 얘네? 아니 뭐야 이거 씨발.
원맨쇼를
야야야야 이건 잡아야지.
아이,
아니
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,
와.
우리
영웅들이여.
발리라가 미쳤습니다.
나 없이 싸우지.
아니 저기 진짜를 못 봤어?
내가 눈을 깜빡이는 동안엔 안 되지.
저걸 놓쳐?
영웅들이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느냐.
얘네 10인데?
땡기. 아니, 줘야지. 적진인데 애초에.
애들 다 내려가 있는 것 같긴 하거든?
밀자고? 조금 손만 대고 갈까 그러면? 손만 살짝 대고 갈까? 살짝 갑시다.
봤어, 봤어, 봤어. 아, 씨발. 어, 이 새끼 잡. 아, 안 된다, 안 된다.
내 작은
아, 씨발.
아씨.
아.
괜찮을 것이다.
나 막아주려고 했는데.
수집할 준비를 해라.
그러면 이거까지 못했어. 아니 공포 주는 건 상관없어. 니들이 도살자한테 고기를 씨발 자꾸 쳐주는 게 문제지. <laughs> 공포는 어떻게든 역전이 되는데 니들 하는 짓은 역전이 안 된단 말이야. 아 애미 씨발.
시간이 되어 해야 할 일을 하고.
아 씨발 진짜 존나 병신들이네. 또 그림자 망토 같은 거 한 거 아니지? 아니 애미 씨발. 이미 저희 승리는 진짜 그거밖에 없습니다. 할 일을 하십시오. <laughs> 아 바니라 너무 못하는데? 님 이제 빼야 돼, 빼야 돼.
판스런.
저들의 구조물이 네 힘 앞에 먼지가 될.
하찮은 영웅들아, 내 공포들을 감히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?
뭐야?
은신해, 은신해.
아니, 이런 병신 새끼.
아니 알타한테는 실명 걸고, 아니 실명이래. 알타한테는 침묵 걸고, 뭐 딴 놈한테는 뭐 기적이고 뭐 하는 놈이야 이거.
뭐야 이거. 아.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.
그럼 올라가면 돼요. 어? 족바? 아, 잠깐만. 알타 있네.
적의 공포들이 쓰러졌다.
야, 이걸 어떻게 잡아야 얘들아.
아, 너는 사네.
잡을 수 있을지도?
아이, 한 명이서 팬다면 <laughs> 얘기가 좀 다르지도.
<laughs>
네 놈은 여기까지.
우리 공성?
어?
어? 거기 싸우는 거 맞아?
아유, 불쌍한 새끼.
격포탑 앞까지 가면 당연히 지지 우리가. 아니, 또 끌려?
아직 죽게 둘 수는 없다.
아, 얼방이 딱 시켜가지고 씨.
이연킬.
그래, 실명을 걸어 알타한테는.
날 상대하겠네.
이렇게 녹아있는데.
야, 이 병신아, 침묵을 걸어야지.
야!
아, 씨발.
야!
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.
야. 아니, 침묵 걸고 패스면 잡았겠다. 뭐 공성 먹어놨으니까. 아유, 저것도 씨발 스택을 얼마나 쳐주면은 비밀 임무를 저렇게 자주 써. 뭘 봐, 쌍년아.
아, 자연의 위대함이란.
아.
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.
아서스야, 너는 니 이가 광역이란 걸 모르니? 왜 이를 한 명만 맞게 씨발 그렇게 패고 있냐? <laughs> 그렇게 맞추기도 힘들겠다 씨. 아니, 이 새끼는 씨발 왜 내가 Q를 던지니까 다 밀치고 지랄이야 이 레미 창년이 씨발.
<laughs>
어? 이 새끼 내려오지겠는데?
저들의 방어를 지옥의 힘 앞에 무릎 꿇리라.
아니 소야, 너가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.
잘했다, 충직한 종이여.
뭐야 쟤.
아,
씨앗이 뿌리를 내려 곧 자라날 것이다.
아, 이 M창 새끼들 너무 심각한데?
잘해보자. 아이, 씨발놈이. 야, 너 무슨 교사를 가고 앉았냐? 실명 가야지. <laughs> 아이, 씨발. 근데 왜 우리 포탑 밀냐? <laughs> 왜 우리가 포탑 밀냐? 아니, 뭐야, 씨발.
가공할 특성이군.
뭐야, 이러면 할만할지도?
영웅들이여, 씨앗을 모아라. 어서!
야, 너는 무빙이라는 개념이 없니? 잡았다.
너는 내 분노의 화신이다.
<laughs>
도저히 도와주지.
적의 분노가 느껴지는구나, 제자여.
아, 존나.
아주 잘했다.
빠질 때를 잘 알았어야지, 어? 아, 얘네들이 노바가 또 저 비밀 임무하러 가는데?
아, 이거 우리가 성차나 밀어둬야 되는데. 그래야 뭐 나중에 한방학을 뭐든 뭘 하든.
음,
이 용병들을 쓸어버리자.
먹는 것도 존나 도박인데.
아니, 근데 금왕을 왜 가지? 연막이 진짜 존나 좋은데?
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.
너희 부활할 때까지 먹은 존나 도박이야, 미친놈아.
준비는 됐니?
<laughs> 쟤네가 어디 있을 줄 알고 나한테 씨발 캠프 캠프 이지랄하고 있냐.
나 없이 싸우려고? 내가 눈을 시퍼렇게 뜬 동안은 안 되지. 곧 도착할 거야.
아, 다 top인데?
니들 공성 4대5로 싸워도 솔직히 좀 애매한데.
아, 저기 있구나.
아, 다 지금 내려간다.
씨앗을 모아. 저기 모으기 전에.
아, 야, 이거 시야 치면은 결국 시간.
어, 아, 까비.
응?
나 얘 죽었고.
적의 공격 요새 하나를 잃었다.
아, 저것도 안 죽어?
아니 소새끼는 씨발 <laughs> 위에서 존나 싸우고 있는데 뭐 하는 게 없네.
아, 방금 도가니 각이었던 것 같은데. 너무 아까운데? 동균이가 누군데? 아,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야?
너희의 적들이 나를 향한 충성심을 증명했다. 이제 내 공포들이 널 집어삼킬 것이다.
미드 중에 사람이 없는데 뭘 잘하고 있어, 씨발.
우리의 요새를 무너뜨렸다.
<laughs>
에미 뒤진 소리만 골라서 하네.
내가 bottom 가고 나머지 top 가고. 꺼져, 아서스야. 아,
뭐야 쟤? 또 왜 죽는 거야?
여기 도움이 좀
한발
도움이 켰다, 영웅들아. 아직 너희의 생을 마감할 때가 아닌가 보구나.
너희 핵치게?
의로운 자들
너희 핵치게? 씨발놈들아?
그건 안 되지 얘들아.
뭐하냐?
사약해.
핵은 안 되지 씹새끼들아.
혼령들이 자네의 손을 인도하는군.
법공성 달려있는데?
나 좀 도와주게.
야야야, 그거 먹을 때가 아니야.
친구들이여, 도움이 필요하오.
안 돼. 아, 님이라도 먹어야 될 듯.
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. 준비해라.
아니, 한 명만 와라 좀. 아니, 씨발, 한 명만 왔으면 먹었잖아. 피해 없이 먹었잖아, 씨발. 아니, 우리 공성 쳐먹는데 왜 둘이서 먹은 거야? 진짜 답답하다, 씨발.
아군을 지켜. 씨앗을 모아라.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고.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니까.
칭을 찍어줘도 안 올 거면은 미드 공성 먹어, 얘들아.
저들의 구조물을 산산조각 내라.
야! 아,
놈들에게 없을 것이다.
뭐야, 이 새끼들.
전장을 핏빛으로 물들여라.
깔끔한 처치였어.
학살의 시작.
내가 눈을 시퍼렇게 뜬 동안은 안 되지.
뭘 도와. 뭘 도와라고, 거기서.
이 새끼 도왔다가 좆될 것 같은데.
<laughs>
영웅 하나가 전투를 포기했다.
저 새끼도 씨발 뭐 똑같아가지고.
와, 나 방금 패드립 할 뻔했어.
<laughs> 이제 순한맛 돌현이 유튜브가 돼버리는데. 님 탑 갈래요?
탑? 그럴까?
아, 씨앗이 자라는 아주
아니다, 이거 안 되겠다.
내가
기대가 되는.
입구라도 피해주고 올게.
같이 갑시다. 도개병 무시하고 가서 까면은 딱 까질 것 같은데?
어?
그냥 신경 안 쓴다. 뺍시다. 말 타고 빼, 말 타고 빼. 여기 있을게요.
아, 쭉 빼야지.
씨앗이 자랐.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.
아이 씨발.
학살이 끝나.
아, 일단 저거라도 부셔놔야지. 근데 저거 먹었네?
근데 먹었네?
<laughs> 어그로가 성공했네?
먹었으면 게이득인데?
아, 괜찮은데 이러면? 나쁘지 않은데? 성체도 부셨네? 뭐야, 왜 부셨어 저거? <laughs> 뭐지 씨발? 이거 얘네 꼬셔가지고 적 상공물 때 우리 뺏고 갑시다.
예, 지금 게임이 터지게 생겼는데? 어, 뭐야? 어, 씨발, 한우 존나 잘해. <laughs> 오!
아니 저거 왜? <laughs> 오, 뭐야?
<laughs> 오! 유궁지능 한우 뭔데?
씨앗이 좀 자라는.
<laughs> 존나 잘하는데?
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.
근데 나머지가 다 죽었는데? 3명? 아, 일단 이거 하나 주고 우리 둘이 부활하니까 막을 수는 있을 거고.
음.
아, 저기 캠프를 존나 다 처먹을 텐데 그게 문제네.
야, 캠프 막,
삼공물이 아마 밑에서 나올 거거든요? 지금 위에 나왔잖아요.
어.
아마 밑에서 나올 것 같은데.
씨앗이 준비되었다.
저 공식을 까먹었네.
어서 모으는 게 좋겠.
옛날에 알았는데.
아이 지랄이야. 좆 가는 소리 하지마 씨발년아. 에미딘 소리 하지마. 아유 발리라 새끼 씨발 돌아가지고 저거 노렸으면 진작에 죽었겠다. 여기에 찐이 있을 텐데.
응? 저게 찌는데?
어 뭐야 이게 찐이야? 아 저거? 저거는 못 막지. 맞아, 세 번째 공은 밑에 나오잖아요. 이거 어차피 저기 공성 먹고 top에 신경 좀 끌 거거든?
음.
친구들이여, 도움이 필요하네. 친구들이여, 도움이 필요하네.
저거 라인 정리하라고 여기 있읍시다 일단.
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.
쟤네 물러가면 가는 거고.
준비해라. 여기 도자기 구해주지.
아 뭐야 이거. 뺍시다 뺍시다. 빼자 빼자. 우리 갑시다 우리 갑시다.
어, 지금 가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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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나 없이 싸우려고?
발리라 새끼. 그래 와야 돼 너도.
내가 눈을 시퍼렇게 뜬 동안엔 안 되지.
너 어차피 아무 쓸모 없어 씨발.
누가 날 좀 거들어.
그냥 지금 직진할까?
가야돼 가야돼. 이거 어쩔 수 없어. 얘네가 막으러 와도 어쩔 수 없습니다.
저기 있구나. 씨앗을 모아. 저.
깬 거 같은데? 깬 거 같은데?
<laughs>
깬 거 같은데?
어?
깬 거 같은데?
뭐야?
깬 거 같은데? <laughs> 아 이거지 씨발. 니들은 <laughs> 씨발년들아. 니들은 감사합니다.
항상, 항상 감사.
아 이걸 이렇게 이기네 씨발. 와.
와, 뭐야? 와, 와, 이게 은근 예전들이 나오는구나. 뭐지?